안녕하십니까. 경대분회 예, 노동조합의 채널뉴스 최은석입니다. 제가 항상 발로 뛰며 소식을 전하는 유튜브 채널 소식 어, 채널인 만큼 노동조합에 속한 조합원들에게 발빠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얼마 전에 개동한 칠곡 경대병원 임상병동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눠, 이야기를 나눠주실 예, 유연하 노동조합의 조직부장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조직부장님, 그 얼마 전에 개동한 어, 임상병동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도 얼마 전에 한번 가봤었는데 어, 시설이 진짜 병원 포스가 아, 막 겉에서부터 막 진짜 막 팍팍 나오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네, 저도 노동조합 전임자이기 때문에 순회 등 여러 노동조합 활동 때문에 자주 방문을 했었는데요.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병원이 정말 으리으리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좀 안타깝게 느껴지는 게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세 가지 정도만 저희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어떤 문제인가요?
아, 네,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로는 노동자들을 위한 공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환자 보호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노동자들을 위한 공간이 없다니까 참 속상한데요. 그 중에서는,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간호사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꺼내볼까 합니다. 어, 한 병동에 간호사가 작게는 열여섯 명에서 많게는 서른네 명까지 사용하는 공간이 이 간호사실인데요.
네.
병동에서 간호사들이 논의할 안건이 생각보다 종종 생기거든요. 그럴 때마다 회의도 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육동이 원래 있던 식당이랑 좀 멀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통 도시락을 타서 많이 먹습니다. 왜 식당이 있는데 여기에서 밥을 먹냐 하면 바쁜 근무 시간 중에 식당에 내려갈 시간이 없어서 보통 도시락을 타서 먹어요. 근데 밥을 먹기에도 공간이 좀 좁죠. 더욱이나 지금 육동 개동 때문에 교육받으시는 신규 선생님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근무 인력 외에 추가의 교육 인력이 있는 상황에서는 더 좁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야기를 듣고 보니 참 안타깝습니다. 사실 제가 둘러본 이 병원 시설들이 굉장히 조용하고 또 직원들에게 안정감이라든지 그런 힐링이 되는 공간이다, 어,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한편에서는 또 그런 불편한 시설을 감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 어, 있다니까, 어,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네, 무엇입니까?
아, 네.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문제 역시 시설 문제입니다. 시설과 조합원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시죠.
아, 예. 제가 입사를 하고 육동 개동이 됐는데, 개동에 됐는데 지금 시설과에 탈의장이나 샤워장이 공간이 많이 협소하고, 지금 샤워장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부족합니다. 아예, 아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간에 삼 동 지하 이 층 청소 선생님과 저희 시설 직원들이 같이 쓰는 곳을 애용을 하고 있지만 거기가 너무 혼잡하여 지금 육 동의 그 시설과만이 사용할 수 있는 샤워시, 샤워장이 꼭 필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이거, 예, 까면 깔수록 새로운 문제들이 자꾸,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참 좋은 병원이라 생각했는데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이런 좋은 시설, 시설들이, 예, 그림의 떡 같은 그런 느낌 같습니다.
사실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데요. 어, 저희가 준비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는 아마 환자와 보호자도 불편하실 만한 문제인데요. 바로 이동 거리입니다. 실제 이송팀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아닙니다. 현재 병동이 개원한 이후로 검사소, 검사실과 병동 간의 거리가 많이 멀어져서 현재적으로 많이 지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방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예, 이송팀의 그런 어려운 사정이 있었는데요. 오늘 제가 그 부분을 체험하기 위해서, 예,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송팀의 그 움직이는 거리, 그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볼 건데요. 시작은, 어, 이병동에 있는 팔이병동에서 시작을 해서 육동에 있는 내시경실로, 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지하 일 층에 있는 내시경실까지 가야 됩니다. 육 동이죠. 육 동 지하 일 층 내시경실입니다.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하루빨리 인원이 충원되어서 더욱더 지연되지 않고 빠르게 환자를 이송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아하, 이 준비부터 환자를 옮기고 그리고, 어, 베드를 움직이고, 어, 도착할 때까지 꽤 좀 시간이 걸리는 그런 게 있는데, 혹시 병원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요?
아, 네. 저희 노동조합이 지난 개동 전후로 지속적인 병원과의 회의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빠른 시정 조치도 요구를 하였지만 많은 시간과 예산이 들고 병원의 내 사정이 얽혀 있다 보니 사실 해결이 지지부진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문제 제기를 하고 병원의 의지를 재확인하는 것이 노동조합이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 선생님들께서도 관련 문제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노동조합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병동의 개동을 저희가 기대를 했지만은 역시 그 속은, 어, 문제점 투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이 어려운 병원이라면은 그 불편함은 환자들에게 고스란히, 예, 돌아가기에 이런 임상병동의 문제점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음, 저희 노동조합과 그리고, 어, 최근에 칠곡경대병원 집행부가 출범했으니까 우리 집행부와 함께 이런 어려운 문제점들을 잘 해결을 해 갔으면, 예, 좋겠습니다. 이상 경북대병원 분회 유튜브 채널의 예, 최윤석
유연화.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회장 김영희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저희도 무척 힘듭니다. 무엇이 가장 힘드냐 하면 비대면 시대에 조합원과 소통하는 방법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시대 조합원과 소통 방안, 노동조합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네, 노동조합 유튜브 채널에 담길 내용은 어, 노동조합이 원래 어떤 사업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투쟁 계획은 어떻게 할 예정인지, 그리고 조합원들에게 알려야 될 그런 내용들을 포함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부서 현장 문제가 너무 힘이 든다. 이것을 많이 좀 알리고 싶다. 알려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그런 부서는 노동조합으로 연락 주시면은 유튜브 채널에 또 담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부서에 꼭 문제가 없더라도 우리 부서에서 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조합원들이 어, 소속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어, 알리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노동조합으로 연락 주시면은 유튜브, 노동조합 유튜브 채널에 어, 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시대 조합원과 함께 소통하는 방법, 노동조합 유튜브 채널을 노동조합이 개설했으니 노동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